미즈노 프로 오더 글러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면 미즈노 프로 오더 글러브고요. 네, 손바닥에 음각으로 미즈노 프로 오더 각인되어 있고, 새끼손가락 쪽에 하가재팬 적혀 있고, 가죽은 다들 좋아하시는 flexi keep leather를 사용했고요. 네, 색깔은 파란색에 piping은 약간 밝은 노란색으로 되어 있고, 끈은 살짝 노란색이 살짝 도는 그런 색깔 같아요. 네. 엄지손가락 쪽에 미즈노 프로 각인 들어가 있고요. 아니, 자수 들어가 있고요. 손바닥 쪽에 미즈노 프로 자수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신형 미즈노 라벨 들어가 있고, 럼버드 마크 들어가 있고, 네, 요거는 사카모토 패턴의 사이즈는 9 사이즈 11.5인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손등엔 양모가 빵빵하게 들어가 있고, 손바닥은 약간 네이비, 진한 네이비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웹은 신형 아이웹이 들어가 있고, 네, 색깔이 너무 이쁩니다. 파란색이 너무 이쁘게 잘 빠졌기 때문에 실물은 더 이쁩니다. 새끼손가락 쪽에 미즈노 오더 음각으로 마킹이 되어 있고, 완전 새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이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매도 가능하니까 댓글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구매하신다고 하시면 박스 나가고 글러브 주머니 같이 나갑니다. 네. 글러브 주머니 나가고, 여기 보시면 택도 같이 넣어드릴 건데, 일본 현지에서 한 77,000엔 가까이 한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여기 보시면 9 사이즈라고 적혀 있고, 옵션은 자수 옵션, 미즈노 프로 오더, 미즈노 프로라고 적혀 있는 자수, 그리고 기본 모델이 74,800원짜리 기본 모델이고요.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네.